축구 분석글 라스 어플 총내 알브이입니다. 가족방 운영 중. 믿음과 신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조합은 가족방에만 공유합니다. 정보방 초대 링크는 댓글 확인하세요. 빅리그 잡리그 분석. 빅리그가 제일 쉽죠. 배팅 일주일만 해도 분석할 수 있는 빅리그? 분석한다고 말하기 부끄럽긴 하지만 이 경기는 왜 가지 말아야 되는지, 가도 괜찮은지 이유라도 알려드리고 싶네요. 가족방이 먼저라 유튜브 업데이트 늦을 수 있습니다. 이해해주세요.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가족방 들어와서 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공공 공공 에프씨 팔월 콘스탄차 비에스 유티에이 아라드 충내 알브. 루마니아 일부. 콘스타차 리그 다섯 경기 승이 없습니다. 삼 무 일 패 한 경기 오바 두 경기 양득. 아라드 리그 일곱 경기 이 승 일 무 사 패 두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. 두 팀 득점력도 실점도 적네요. 언더가 좋아 보입니다. 콘스탄차 영엔승으로 접근. 두 시 트라브존스포르 vs 시바스스포르. 트라브 리그 열한 경기 사 승 일 무 육 패 아홉 경기 오바 일곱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이 일 홈에서 안탈리아 오 대 영 승. 시바스 리그 일곱 경기 승이 없습니다. 삼 무 사 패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이 일 시바스 홈 일 대 일 무. 홈이점 있는 트라브 승. 세 시 에프씨 라피드 부쿠레슈티 vs 씨에스엠 폴리테흐니카 이아시. 루마니아 일부. 라피드 리그 아홉 경기 사 승 삼 무 일 패 사 승 이 홈승 팔 연속 언더 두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삼 일 디나모 홈 영 대 영 무. 이아시 리그 여섯 경기 승이 없습니다. 이 무 사 패 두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. 전경기 이십사 일 홈에서 스테아우아 영 대 이 패. 삼 언더 또는 라피드 승. 네 시 삼십 분 씨디 미란데스 vs 말라가 씨에프. 미란데스 리그 여덟 경기 오 승 일 무 이 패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일 일 우에스카 홈 일 대 영 패 두 명 퇴장이 컸네요. 말라가 리그 일곱 경기 이 승 삼 무 이 패 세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이 일 홈행서 라고루냐 일 대 일 무. 미란데스 영엔승으로 접근. 네 시 사십오 분 코모 천구백칠 vs 우디네세 칼초 충내 알브이. 코모 리그 일곱 경기 이 승 삼 무 이 패 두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십오 일 홈에서 에이씨 밀란 일 대 이 패. 우디네세 리그 열한 경기 이 승 삼 무 오 패 일곱 경기 양득. 그리고 최근 리그 여섯 경기 이 승 삼 무 일 패 나쁘지 않습니다. 우디네세 플러스 영 점 오 프렌승. 다섯 시 비아레알 vs 알씨디 마요르카. 비아레알 리그 열 경기 삼 승 삼 무 삼 패 여섯 경기 오바 일곱 경기 양득 전경기 십사 일 소시에다드 홈 일 대 영 패. 마요르카 리그 여섯 경기 사 승 이 패 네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일 슈퍼컵 레알 홈 삼 대 영 패. 비아레알 승 또는 양득. 다섯 시 첼시 에프씨 vs 울버햄프턴 원더러스 에프씨. 첼시 리그 다섯 경기 승이 없습니다. 삼 무 이 패 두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승률이 좋다가 다시 삽질하는 첼시입니다. 전경기 십오 일 홈에서 본머스 이 대 이 무. 울버 리그 아홉 경기 이 승 일 무 육 패 여덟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십육 일 뉴캐슬 삼 대 영 패. 양득 또는 첼시 승.
오후 다섯 시 던디 에프씨 vs 던디 유나이티드 에프씨. 스코틀랜드컵 던디 리그 삼 연패 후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 네 경기 오바 오량득 전경기 십오 일 홈에서 셀틱 삼 대 삼 무 그전 경기는 홈에서 레인저스 일 대 일 무 강팀 이 팀 상대로 이 무. 최근 승률이 좋아졌습니다. 더뉴 리그 아홉 경기 사 승 이 무 삼 패 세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십일 일 미레놈 영 대 일 승. 양득 또는 던디 영헨승. 다섯 시 십오 분 보아비스타 에프씨 vs 카사피아 에이씨 충내 알브이. 보아비스타 리그 열여섯 경기 일 승 육 무 구 패 일곱 경기 오바 여섯 경기 양득 전경기 오 일 홈에서 아로카 일 대 삼 패 십오 일 충분히 쉬었네요. 카사피아 리그 아홉 경기 사 승 삼 무 일 패 세 경기 오바 여섯 경기 양득 전경기 육 일 홈에서 파밀리카오 일 대 일 무. 카사피아 영엔승. 제 생각이니 팬심도 있습니다. 분석글 읽고 자신의 생각을 더해서 신중히 선택하세요. 제가 분석할 때 그날 웬만한 경기를 다 봅니다. 그중 없는 경기들은 굳이 안 가도 되는 경기들이나 패스하는 경기들이 많습니다. 주력 다섯 시 첼시 에프씨 승. 구주력 충내 알프. 두 시 트라브존스포르 승. 네 시 사십오 분 우디네세 칼초 플러스 영 점 오 프렌 승. 부주력 및 괜찮아 보이지만 잡리그 또는 위험부담. 다섯 시 비아레알 승 또는 영엔승. 다섯 시 던디 에프씨 플러스 영 점 오 프렌 승. 다섯 시 십오 분 카사피아 에이씨 영엔승. 어려운 경기 도전. 양팀 득점 충내 알프. 다섯 시 비아레알 vs 알씨디 마요르카. 다섯 시 첼시 에프씨 vs 울버햄프턴 원더러스 에프씨. 오후 다섯 시 던디 에프씨 vs 던디 유나이티드 에프씨. 건승입니다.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. 믿음과 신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조합은 가족방에만 공유합니다. 정보방 초대 링크는 댓글 확인하세요. 감, 사, 합, 니.